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하는 플로우펄슨 마께나시입니다. 오늘은 일반 사람들이 카지노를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보통 카지노 하면 일반 사람들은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카지노를 도박이라고 생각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건 아마도 우리 사회가 노동을 통해서 얻어지는 재화 외에 다른 방법으로 얻어지는 재화는, 다시 말해 땀 흘려 벌지 않은 돈들은 불로소득이라고 치부하는 뿌리 깊은 고정관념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단순하게 월급만으로 더 나은 삶을 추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은 부동산이나 주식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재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따지고 들고 얘기하자는 취지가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카지노 하면 도박이다, 위험하다, 카지노 게임을 하면 뭔가 큰일이 나는 양 이야기하고 있는데, 또한 그렇게 좋지 않은 시각과 편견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반면 영화 속이나 미드 또는 TV 드라마, 그런 미디어 속에서 보여지는 카지노의 이미지는 정말이지 굉장히 화려하고 서비스 업종의 가장 top class에 위치되어 있는, 마치 누구나 꼭 가봐야만 되는, 가보고 싶은 욕망이 들게 하는 화려함으로 우리에게 어필되어지고 있어요. 그렇게 우리들은 카지노가 위험하다, 가지 말라, 도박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지는 형태는 그와 정반대인 셈이죠. 언제나 그렇게 논리에 어폐가 있는 상태로 우리를 막고 있을 수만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카지노는 산업화되었고 계속해서 우리의 주변에 생겨날 것이고 지금보다 훨씬 더 쉽게 우리에게 접할 수 있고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누군가는 나서서 카지노 게임, 카지노 문화, 카지노를 즐기는 방법, 카지노의 위험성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좀 더 하던 이야기를 이야기하자면 카지노가 도박이다, 위험하다 그런 걸 떠나서 객관적으로 산업으로 놓고 봤을 때 정말 이대로 간다면 대한민국 카지노 산업 다 망합니다. 다시 말해 대한민국 정부가 정당하게 세금을 부과하고 소위 합법적인 양지화된 카지노는 점점 이러한 카지노를 위험하다, 안 좋다고 하는 사회적 인식 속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마치 손으로 햇볕을 가리듯 그 수요를 무시하고 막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온라인이 이렇게 발달되었고 본인이 원하면 24시간 언제든지 개인 휴대폰을 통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러한 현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계속 진행된다면, 정말이지 이런 식으로 지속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나라에서는 세금을 정당하게 내고 합법적으로 카지노를 운영하고 또한 그렇게 수많은 자본들이 투입돼서 화려함을 갖추고 화려한 건축물들과 공연들이 존재하는, 예를 들어 마카오, 필리핀, 라스베가스, 베트남, 사이판, 그리고 일본 등 다양한 아름다운 휴양지로 대한민국 국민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화려함과 재미, 안락함, 익사이팅이 있는 해외 유수의 글로벌 IR 카지노 리조트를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체험하며 또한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하게 되겠죠. 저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이제는 우리의 카지노 산업에 대해서 결단을 내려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분야에서 저보다 훨씬 더 많은 학식과 지식, 경력을 가진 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러한 분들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게 된다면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 어떠한 액션이 필요한 시기임을 상기시켜주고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그 밖에 저의 몫은 카지노에 대한 기존의 편견을 버리고 객관적으로 카지노를 산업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각 그리고 판단력을 여러분들에게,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공하는 것이고, 다시 말해 카지노를 즐기는 데 있어서 정말 즐겁게 도박이 아닌 레저로서 카지노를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카지노 문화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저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이 길어졌네요. 오늘은 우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에서 이야기 드렸고, 다음 편에는 초보자들이 카지노에 방문해서 카지노를 처음으로 체험할 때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가야지 되는지, 또 카지노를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한번 계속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방송하는 플로어펄슨 마께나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